자, 오늘은 52쪽에 선생님이랑 같이 20번부터 23번까지 한번 봐볼게. 자기랑 푼 거랑 어떻게 틀린지 한번 봐보세요. 응? 자, 노트에다가 잘 적을 준비하시고, 여기 봐봐. 자, 60대 45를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어 보시오 그랬어. 그치? 그럼 얘는 어떻게 해야 돼? 60과 45에 뭘 구하면 돼? 최대 공약수를 구해야 되겠죠? 네? 그러면 제일 먼저 뭐 생각나는 수가 3이야. 네? 만약에. 그러면 20으로 나누, 60을 3으로 나누면 4, 2, 6이니까 20이고, 3, 1은 3, 3, 5, 15 이렇게 된다, 이러지? 그 다음에 20하고 15는 또 뭘로 나눠지죠? 5로 나눠지죠? 5, 4, 22, 5, 3, 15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 자, 그럼 여기 봐봐. 4하고 3은 더 이상 나눠지지 않잖아. 그러면 최대 공약수는 여기만 곱하는 거지. 예? 최대, 그럼 공약수는 뭐가 되는 거야? 3 곱하기 5가 된다, 이 소리지. 15가 최대 공약수네. 그러면 60대 45를 15로 나누면 어떻게 되겠어? 4대 3이 이게 된다, 이 소리지. 맞죠? 4대 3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 얘 가야 안 가요?
가요.
가지. 그 주희가 이거 정말 잘 풀었어요. 근데 만약에 주희야, 이게 봐봐. 너가 이걸 그냥 간단하게 풀고 싶다면 이렇게 생각해봐. 60대 45가 있어.
네.
얘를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고 싶어. 그럼 이렇게 해봐. 자, 얘랑 얘랑은 3으로 먼저 나눠지는 것 같아. 그러면 3, 20에 3, 1은 3, 3, 5, 15. 예? 그 다음에 20대 15 나오면 얘가 또 5로 나눠주면 어떻게 돼? 5, 4, 20에 5, 3, 15. 그럼 4대 3. 이렇게 답 쓰면 뚝 떨어진다, 이 소리지. 이해 가야 안 가야?
가요.
가지. 그 다음에 여기 봐봐. 21번 문제 봐보자. 어? 자, 나는 연필 105자루 중 60자루를 가졌어 그랬어. 얘는 연필이 지금 몇 자루가 있어?
100.
105자루가 있어. 근데 몇 자루를 가졌어? 은진이가 가진 자루가 몇 자루야? 60자루를 가졌대. 맞지? 은진이와 남동생이 나누어 가진 연필수의 비. 그러면 남동생은 지금 몇 자루를 갖는 거지? 남동생은 은진이가 60자루 가졌어. 연필은 몇 자루 있어?
100.
105자루 있으니까 남동생이 갖는 건 105에서 뭘 빼는 거야?
60.
60을 빼는 거죠. 그럼 몇 자루 가지는 거야? 45자루 가졌다 이 소리잖아. 예? 그치? 그러면 은진이와 남동생이 가진 연필수의 비는 어떻게 돼? 60대 뭐가 되는 거야? 45가 됐대 이 소리지. 그렇잖아. 이해 갔어? 이해 갔어 안 갔어?
그러면 무슨 문제하고 똑같은 문제야? 20번 문제하고 똑같은 거잖아. 예? 이 말에 이해가 가, 이제? 어? 주의 이해 갔어?
네.
자, 자세 똑바로 하고 주의. 그러면 60대 45니까 얘를 가장 간단한 수로 나타내면 먼저 3으로 나눠주면 20에 3, 1은 3, 3, 5, 15지?
네.
그 다음에 5로 나눠주면 어떻게 돼? 5, 4, 20에 5, 35. 그래서 몇 대 몇이야? 4대 3. 이해 갔지?
네.
이해 갔어요? 안 갔어요?
갔어요.
갔지. 자, 22번 봐봐. 자, 5.4 대 9가 있어. 얘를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라고 그랬지. 주희가 어떻게 풀었는데 주희가 푼 거랑 기억을 해. 5.4 대 9가 있어. 예?
네.
그럼 여기 봐봐. 여기가 지금 소수가 있잖아. 주희야. 그럼 소수를 이렇게 움직이려면 어떻게 해야 돼?
10을 곱해야
10을 곱해야 되지. 5.4에다도 뭐 곱하고 10을 곱했고 9에다도 그럼 뭐 곱해야 돼?
10,
10을 곱하자 이 소리죠. 5.4에다가 10 곱하면 얘는 뭐가 되냐? 54 돼버리잖아. 예? 99에다 10 곱하면 어떻게 돼?
90,
54 대 90이 됐다 이 소리지. 그럼 얘가 큰 수니까 이제 얘가 나눠지는 거 봐보자. 그럼 54하고 90을 동시에 나눌 수 있는 수가 뭐가 생각나, 주희야? 54하고 90을 동시에 나눌 수 있는 수?
53,
어? 생각나는 대로 얘기해봐. 처음에.
3,
3? 그러면 얘는 54를 3으로 나누면 어떻게 될까? 3, 1은 3에 24지. 3, 8에 24니까 얘는 뭐가 돼? 0이잖아. 이건 18이죠? 90을 3으로 나누면 어떻게 돼? 3, 3은 9지. 그럼 여기가 0이니까 여기는 뭐 돼? 30 돼버리네. 그럼 18하고 30이 있어. 그럼 18하고 30은 또 뭘로 나눠지지? 편하게 얘기해봐. 안 나눠질 때까지 하는 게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는 거니까. 18하고 30은 뭘로 나눠질까? 어?
2,
2? 그치, 2로 나눠보자. 2, 9, 18에 얘는 뭐가 돼? 15 이렇게 된다, 이러지? 그쵸? 9하고 15는 또 뭘로 나눠져? 3으로 나누면 어떻게 돼? 3, 3은 9, 어떻게 돼? 3, 5, 15 이렇게 되지. 그럼 3하고 5는 더 이상 나눠져, 안 나눠져? 안 나눠지니까 얘가 가장 간단한 자연수지. 3대 5 이렇게 푸는 거야, 주희야.
네.
무슨 말인지 이해 가요, 안 가요?
가요.
진짜로 갔어요? 주희 확실히 이해 갔어, 안 갔어? 그치. 주희 이거 이런 거 절대 틀리면 안 돼, 지금. 어? 우리 이런 문제를 계속 풀고 있잖아. 그치, 주희야? 주희 이해 갔어요, 진짜로? 진심이에요? 정말입니까? 그래요. 그쵸? 자, 23번 봐볼게.
자, 23번을 보면 노란색 리본의 길이는 3분의 1에, 아, 파란색 리본의 길이는 뭐야? 0.75래. 예? 노란색 리본과 파란색 리본의 길이의 비를 가장 간단한 수. 그러면 노란색 리본은 3분의 2고 파란색 리본은 뭐야? 0.75네. 맞지? 오케이? 자, 그럼 여기 봐봐. 이걸 비를 나타내보자. 그럼 이건 분수니까 이대로 놓고 3분의 2는 일단은 0.75는 분수로 고치면 어떻게 돼? 0.75는 분수로 고치면 주의야?
0.75는 분수로 고치면 100분의
그렇지. 100분의 75지.
70.
그지 주의야? 100분의 75는 약분이 되네? 약분하면 얘는 어떻게 될까? 뭘로 나눠져? 75하고 100이니까 5로 나눠지죠. 예? 그럼 얘로 75로 5로 나누면 어떻게 돼? 주의 여기 봐.
20분의,
뭐 나왔어? 25 나왔어?
아니요, 20분의 15.
우리 20분의 15가 나왔어? 오, 잘했어요. 그럼 20분의 15는 또 뭘로 나눠질까?
20분의 15는 또 5로
5로 나누면 어떻게 돼?
4분의 3.
4분의? 그렇지. 아, 잘했어. 그러면 뭘 구하자, 이 소리야? 주희야?
네.
3분의 2 대 뭘 구하자, 이 소리야?
4분의
그렇지. 이걸 구하자, 이 소리잖아. 3분의 2 대 4분의 4. 그치? 그럼 얘는 뭐야? 분수잖아. 그치, 주희야? 분수는 어떻게 해야 돼? 3하고 4에 뭘 구해야 되는 거야?
7.
최소 공배수. 분수를 나타낼 때는 뭘 구해야 돼? 최소 공배수를 구해야 된다고. 최소 공배수를 곱해줘야 되니까. 그럼 3하고 4가 있어. 그럼 최소 공배수는 뭐야? 1로 나눠지는 거지? 1, 3, 3, 1, 4, 4니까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 이거 곱하면 10이지. 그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자, 3분의 2에다가 뭘 곱해야 돼? 12를 곱해야 되는 거지? 예? 그러면은 3, 1은 3, 3, 4, 이렇게 뭐가 돼? 2, 4, 8 이렇게 나와버리죠. 4분의 3에다도 뭐 곱해야 돼? <clears throat> 12를 곱해야 되겠네? 이해 갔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 이렇게 하면 9대 이 소리지. 그러면은 몇 대 몇이겠어?
8대
8대 9죠? 더 이상 이거 나눠줘요? 안 나눠줘요?
안 나눠져요.
안 나눠지죠? 그치? 그래 23번에 답이 뭐가 돼?
8대.
8대 9. 이렇게 나온다 이 소리야, 주희야. 주희 이거 계산하는 방법 알겠어요? 진짜예요? 정말입니까? 예? 진짜죠? 진심이에요? 그래요. 자, 52쪽 보았습니다.